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경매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진에 보이는 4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1층이 상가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2, 3, 4층이 다가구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요, 건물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습니다. 또한 배후 수요가 아주 풍부해서 딱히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제가 괜찮다고 판단돼서 직접 임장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임장 다녀온 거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수익률 분석까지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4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2019년 준공 건물이지만 건물 상태 상당히 양호했습니다. 외벽은 석재 및 벽돌을 조적식으로 쌓아 건축했습니다. 매각기일이 11월 26일입니다. 최초 감정가 12억 2천에서 한 번 유찰된 이번 회차 8억 6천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엘리베이터 옆에 103호는 근생사무소인데 현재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단 상태, 벽 타일 상태, 누수 결로 타일 깨짐 없는 상태입니다. 2층은 총 4가구, 1.5룸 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 상태 상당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엘리베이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층과 3층 구조 면적 동일합니다. 3층도 총 4가구, 1.5룸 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복도 벽 타일, 천정 상태 상당히 양호했습니다. 역시 누수결로 타일 깨짐 없는 상태입니다. 4층은 총 2가구, 1.5룸 1가구, 그리고 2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 바닥 천정 상태 역시 양호했습니다. 누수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네, 입지 분석하겠습니다. 본건이 여기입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입니다. 네, 탄방동은 제가 영상에서 많이 다뤘던 지역입니다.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본건 바로 위쪽에 대전청사, 그리고 구청, 경찰청, 법원 등 관공서 밀집 지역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 수요는 아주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본건 좌측에는 대전 지하철 1호선 시청역이 있고요. 그리고 탄방역, 그리고 용문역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건 북쪽으로는 대전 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 일반산업단지에 근로하는 근로자들의 임차 수요도 당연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건은 관공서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의 임차 수요와 그리고 일반 산업단지에 근로하는 근로자들의 임차 수요가 있어서 아주 풍부한 배후수를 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거래가 분석하겠습니다. 본건이 여기입니다. 본건과 유사한 조건의 건물을 하나 찾아봤습니다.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대지가 66평, 연면적이 135평, 93년도 준공 건물입니다. 이게 23년 10월에 7억 3,500에 실거래되었습니다. 본건은 대지가 64평, 그리고 연면적이 116평입니다. 이 건물보다 대지와 연면적이 약간 작은데 본건은 이번 회차 8억 6천, 그리고 이 건물은 7억 3,500에 거래됐는데 중요한 거는 본건이 2019년 준신축 건물입니다. 이거는 93년 구축이고요. 이렇게 했을 때 본건의 건물 가치를 봤을 때 이번 회차는 입찰을 준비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본건이 여긴데 바로 대각선 옆에 하나 보겠습니다. 11억 7천에 나와 있네요. 대지가 64평, 연면적이 112평, 본건이랑 거의 유사한 조건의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8년이네요. 본건보다 1년 정도 더 이전에 지은 건물입니다. 이게 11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본건은 이번 회차 8억 6천. 호가만 보더라도 본건 이번 회차는 입찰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건이 여긴데 여기 하나 보겠습니다. 대지가 64평, 연면적이 119평, 본건이랑 유사한 조건의 건물입니다. 이게 15억에 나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8년, 본건보다 1년 정도 더 이전에 지은 건물인데 이게 15억. 물론 호가입니다. 실거래가가 아니라 호가인데, 이번 회차 본건은 8억 6천, 그런데 주변에 비슷한 조건의 건물이 15억, 거의 두 배 차이 납니다. 이거 해도 해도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 회차 8억 6천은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면 틀림없습니다. 건물 현황도 보겠습니다.
1층은 주차장이랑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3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6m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도로변에서 봤을 때 여기가 네일아트로 영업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업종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도 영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 들어와서 엘리베이터 옆에 여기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하나, 둘, 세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2층 보겠습니다. 2층은 1.5룸 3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동취사장이 있는데 현재 공동취사장을 임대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연히 말해서 불법이긴 불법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다중주택들이 공동취사장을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 월세가 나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 나와서 바로 옆을 보면 공동취사장인데 여기 1.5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나와서 바로 또 맞은편에 202호입니다. 여기 욕실 하나, 그리고 거실 겸 방, 이렇게 해서 1.5룸입니다. 그리고 203호도 1.5룸, 204호도 1.5룸, 욕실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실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2층과 3층 구조 면적 동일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층도 역시 1.5룸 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4층 보겠습니다. 4층은 이렇게 401호, 402호 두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01호 같은 경우는 1.5룸 또는 원룸 같고요. 그리고 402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 욕실 있고 여기 이만큼 크게다가 또 여기 이만큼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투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제 낙찰받고 내부를 봐야 알겠지만 이 정도 크기면은 1.5룸 하기에는 좀 크기 때문에 아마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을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임대 시세 보겠습니다. 본건은 거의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 보겠습니다. 네, 본건이 여긴데 여기 위쪽 보겠습니다. 500에 45 있네요. 2019년식 원룸 맞고요. 그리고 전용이 5.44입니다. 예, 본건보다 좀 작은데 500에 45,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길 보게 되면요, 3000에 40 있네요. 2018년식이고요. 원룸 맞고요. 이게 3000에 40만원, 전용 7.99. 본건이랑 비슷한 거의 1.5룸입니다. 이게 3000에 40만원, 네, 2018년식. 네, 그리고 본건이 여긴데 여기 아래 보겠습니다. 2020년식입니다. 본건은 2019년식이고요. 요게 1000에 45, 여기 원룸 맞고요. 본건도 뭐 신축 풀옵션, 신축급 풀옵션 1.5룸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건 번호 2024 타경 11597입니다. 근린주택이고요. 임의 경매입니다. 매각일이 2025년 11월 26일 수요일 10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대전광역시 서구 탄방동 1220번지입니다. 그래서 최초 감정가 12억 2,800에서 한 번 유찰된 이번 회차 8억 6천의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토지 면적이 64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약 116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신건이 10월 22일에 나왔었는데 유찰되고 이번 회차 11월 26일에 8억 6천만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말소 기준 권리 보겠습니다. 2019년 5월 30일에 6억을 근저당한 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아래 나온 사항들, 임차권이라든지 압류 이런 건 다 말소가 됩니다. 네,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 2019년 5월 30일 이후에 다 전입 확정을 하였기 때문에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는 걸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낙찰 후 인수할 보증금은 전혀 없는 걸로 조사되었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 보겠습니다. 1층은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고요. 그리고 2층이 다중주택 3호, 공동취사장 이렇게 있는데 현재 공동취사장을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다중주택 4호 됩니다. 엄밀히 따지면 불법이긴 불법입니다. 그리고 3층도 다중주택 4호, 4층도 다중주택 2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3대 있고요. 승강기는 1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9년 5월 29일입니다. 네, 그래서 6년 정도 된 준신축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반사항 없는 정상적인 건물입니다. 네, 예상 임차 현황입니다. 본건 같은 경우는 1층 1, 2, 3호실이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입니다. 그래서 500에 50 정도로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변 시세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렴한 편입니다. 103호 같은 경우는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지만 현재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0에 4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201호부터 해서 402호 같은 경우는 대부분 1.5룸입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보다 좀 더 저렴하게 책정해서 500에 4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401호 같은 경우는 투룸으로 예상돼서 500에 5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나온 합계가 보증금 6,500에 월임대료 555만원입니다. 네, 예상 수익률 계산입니다. 예상 입찰가는 최저 매각 금액보다 좀 더 높게 해서 9억으로 책정했습니다. 9억에 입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입찰자가 많아지면 당연히 낙찰가는 당연히 올라갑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6,500, 월 임대료 555만원, 신탁대출 85%를 활용했을 때 7억 6,500까지 대출 나옵니다. 대전 같은 경우는 비규제 지역으로서 대출 자유롭습니다. 대출 나옵니다. 적용대출 이율은 4.8%, 연간 임대료는 6,660만원, 연간 대출이자 3,672만원, 월간 대출이자 306만원, 연간 임대수익 2,988만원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 100%일 때 단순 예상 수익률은 7.98% 나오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42.69% 나옵니다. 수익률 괜찮습니다. 수익률 잘 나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본건은 대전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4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본건 같은 경우는 배후 수요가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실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될 아주 입지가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네, 그리고 소액으로 충분히 투자 가능하고 또한 배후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월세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입찰을 추천드립니다. 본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입찰가 산정, 그리고 인도 업무까지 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제가 물건 무료 추천 및 무료 상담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경매 물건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